하나도 안 것 같아.
저희가 이거 말콩달콩 문화산책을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원래 이제 10회차부터 얘기를
말콩달콩 문화산책 레몬주스 스케치 만들기 강좌를 만들어 진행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 집에서 하면서 그 안에 있는 불순물들, 그 왁스 성분들을 벗겨주는 거거든요. 잠시만. 베이킹 파우더랑 식초가 만나면 레몬을 눌러서 5분에서 10분 정도 담가주셔야 돼요. 보통 레몬이 우리한테 오는 데까지 출하해서 보통 배를 타고 오거든요. 배로 이동하는 기간만 한 달이에요. 이 싱싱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왁스를 발라요. 어디에도 어떤 왁스가 발라져 있는지는 표기가 전혀 안 돼 있어요. 왁스 자체는 섭취를 해서 좋을 건 없거든요. 이 과정을 꼼꼼하게 하시는 거예요. 물이 있으면 나중에 변질이 되거든요. 키친타올 갖고 레몬 여기를 살짝만 이 정도 잘라주실 거예요. 이거보다 얇으면 나중에 설탕에 물러서 너무 흐물거리고요. 레몬 청이 잘 안 나와요. 오래 걸려요. 지금 씨가 있는 애들이 있고 해놓은 거예요. 집에서 용기는 반드시 열장을 하셔야 돼요. 안쪽. 네. 포크를 조금씩 눌러주셔갖고 차곡차곡 넣어주세요.
설탕 한 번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자, 지금 0점 잡으시고 지금 0점 잡힌 거거든요. 130까지 맞추시면 돼요. 120, 120 정도 맞추시면 돼요.
조금 더 했는데.
됐어요. 아, 이렇게 섞으시고 흔들어 주시고 그러면 상해요. 지금 하나니까 가볍게 하셨잖아요. 그렇죠. 깨끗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는 이거를 칩을 말려서 천식 환자시잖아요. 10년 전에 얘기했는데
이거 막 10줄 써야 돼요. 그렇게 부담 갖지 마시거든요. 근데 정말 이렇게 같이 하는 데는 본 적이 없어요.
처음 봤어요.
네, 그죠. 네.
주시면 아이들 먹게 해주시면
레몬청 만들기 하시잖아요. 이거 외에 여러 가지 학생들 대상으로 클래스도 하시거든요.
에 오신 분들 더 적극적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되게 열심히 수업을 진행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확 드는 것 같아요. 드네요. 옆에 분들, 멀리 계신 분들 전달해서 좀 주시고요. 베이킹 파우더를 레몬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. 다 뿌려주세요. 거기에 있는 거 문질러주세요. 여러분이 옆면도 하시고 꼭지 부분도 해주시고. 소금은 레몬이 겉면이 부들부들하잖아요. 사이사이 있는 것까지 빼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에요. 물을 다 분 다음에 식초를 부으셔야 돼요. 물 않아서 레몬이 다 100% 잠기진 않아요. 한 번씩 이렇게 중간중간에 굴려주셔도 돼요. 굴려주세요. 물에 앉아 하시면 네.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런 거 위험하니까 그렇게 해서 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 하고 이렇게 건져서 여기 넣으실 거예요. 똑같이 굴려서 이렇게 빼내실 거예요. 가져갖고 아까보다 더 빡빡 닦으세요.
저는 한쪽만 너무 얇게.
저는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하고 집에서 하실 때는 제일 먼저 얘를 열탕 처리를 해놓으세요.
이게 안 된다.
70.
이거 99.
네.
오고 있어요.
레몬이 없어서. 응, 레몬.
레몬이 아직 안 오고 있어요.
저기 썰어놓은 거 넣으시면 네, 150이면 150.
금방 먹긴 할 것 같아요.
껍질은 향을 나게 해줘요. 가죽이 쭉 내려서 설탕 되거든요. 그 카페 주인장이 그만큼 힘들게 만들었구나라고 한 번쯤 생각해 주시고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코로나 다시 대유행 되잖아요. 미리 도 같이 하나봐라고 얘기를 하세요. 저쪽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시작을 하고 옷 유행 타는 것처럼 똑같이 유행을 타는 거예요. 예전 얘기를 몇백만 원치 있거든요. 아니면 연도별로 계속 다 담가놓습니까?
하는 거구나 이런 기분이 나와야 되니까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.
눌렀으면은 막 그런 거 막.
그죠?
근데 효과가 끓인다고 해서 모든 게 영양소가 따지면 저희 밥 공원에서.
말콩달콩 문화산책 화이팅!